안녕하세요. 한빛TV 한빛입니다. 자, 여러분, 오늘 박창근님 11월에 한 개 5일날 스케줄 하나 있으신데 그거 알려드리려고 제가 방송 시작합니다. 네, 5일날 우선 박창근님 생신이시죠? 네, 생신 축하드립니다. 네, 그리고 한 개 더 있는데요. 스케줄이 딱 5일날 박창근의 가을 음악회, 네, 갯골 생태공원에서, 네, 박창근의 가을 음악회, 네, 2시에 하니깐요. 오후 2시에 가을 음악회 하니깐요. 꼭 그거 11월 5일날 요거 참고하시고 갯골 생태공원에 방문하셔가지고 박창근님 가을 음악회 꼭 관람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오후 2시고요. 제가 알고 있는 박창근님 스케줄은, 네, 죄송하지만 이게 하나가 다네요. 네, 죄송스럽게 생각하고 저희 채널 구독 신청, 네, 구독 신청 후원 많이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다음 달에 또 뵐게요. 11월은 끝!